감자채 볶음을 만들 건데 명란젓을 넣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들어간 재료는 감자, 양파, 명란젓, 그리고 고추랑 대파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찬물에 십 분 정도 담가두면 전분기가 빠져서 프라이팬에 볶을 때 달라붙지 않습니다. 이제 명란젓을, 명란젓은 이렇게 칼집을 낸 다음에 이렇게 벌려서 칼 등 부분으로 살살 긁어주면 됩니다. 기름을 충분히 둘러준 다음에 먼저 감자를, 감자를 볶아볼게요. 볶아볼게요. 감자가 이거 살짝 익을 때까지 볶아줍니다. 감자가 어느 정도 익어간다 싶을 때 양파를 넣어줍니다. 양파는, 어, 취향껏 넣어주셔도 돼요. 저는 양파 들어간 거 좋아해서 이렇게 양파랑 감자가 어느 정도 익어갈 때 마지막으로, 어, 파 넣어주고요. 그다음에 매콤하게 좀 먹고 싶어서 청양고추도 좀 넣어주고, 그리고 이제 간은 명란젓으로 하기 때문에 별도의 소금간 이런 건 안 하고 명란젓으로 해볼게요. 이렇게 명란젓을 한 번에 다 넣지 말고 이제 봐가면서 양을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더 넣어도 음, 맛있겠다. 음. 마지막에 깨 좀 뿌려주면 맛있는 감자채 볶음이 완성됐습니다. 이렇게 명란젓을 넣어서 만들어봐도 맛있거든요. 한번 집에서 만들어보세요.